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송도 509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게 송도 509인데요. 보시다시피 이 공장 일자리가 주거지보다는 더 많이 차지하는 게 509입니다. 그래서 직주 근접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데고요. 무엇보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엠코, DM바이오 등 각종 바이오 관련 업체들이 입주해 있고요. 여기가 이제 삼성바이오 2단지 공장입니다. 그래서 그 일자리가 풍부한 곳 중에 하나가 송도인데 그 중에서 이제 509가 가장 가깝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509의 아파트들은 이렇게 6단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, 더샵 센트럴시티는 주상복합이에요. 그래서 일부 오피스텔 동이 있고요. 나머지 이제 베르디움, 그 다음에 에듀포레 푸르지오 더샵, 그 다음에 베르디움 더 퍼스트. 그래서 요 4개 단지는 일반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그 중에서 이 위쪽으로 이제 트리플 스트리트가 여기인데 가장 비싼 게 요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고, 그 다음에 이제 베르디움 이렇게 갑니다. 그래서 가장 저렴한 게 요 더 퍼스트입니다. 여기는 약간은 거리하고 조금 있으니까 역하고도 그래서 가장 낮게 형성되는데 그 가격에 대해서는 다른 걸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국평 기준으로 이제 여기가 글로벌 베르디움, 캠퍼스 베르디움 여기 한 8억 8천 정도, 여기가 에듀포레 푸르지오가 7억 8천, 여기가 이제 7억 7천, 여기는 이제 25평이에요. 26평, 6억 정도 갑니다. 그리고 여기는 47평이 8억 9천 정도 갑니다. 그래서 요 부분이 그 509가 초등학교, 중학교, 이제 고등학교가 없어요, 요게. 그래서 고등학교만 없지. 그래서 그 학군의 수요도 있고, 그다음에 일자리도 가깝고, 이쪽에 글로벌 캠퍼스타운 그 역도 있기 때문에, 테크노파크 여기죠. 죄송합니다. 테크노파크도 여기 있기 때문에 두루 갖춘 것 중에 하나가 이 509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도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, 스티그 선생님은 어디 사실 거예요? 물어보면 송도라고 봤을 때 저는 송도에 물론 이 309도 괜찮지만은 이쪽 309도 괜찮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509가 어떨까? 왜냐하면 이 309는 가격이 상당히 높습니다. 대장이죠. 그래서 송도 진입하기가 조금 힘든데 이쪽에 2단 209를 가느냐 아니면 이 309를 가느냐 509냐 가느냐를 했을 때 509 쪽이 이쪽 상권도 이용할 수 있고 역도 가깝고 나름 쪽 공원도 형성돼 있고 또 직주 근접의 그런 이점도 있기 때문에 509의 아파트를 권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509를 추천해 드리니까 여러분 한번 다녀와 보시고요. 여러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 계속해서 드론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